마오입니다. 오늘 클래시 로얄을 해볼 건데요. 어, 떨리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이거 클래시 로얄에 오신 거를 환영, 아, 이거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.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그런데 아, 이게 유닛인가 보다. 이걸로 여기 앞으로 이렇게 내밀어서 여기 세 개의 집을 다 파괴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막 굴릴게요, 저. 될 것 같지만, 될 것 같지 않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왜 상대방은 공격을 안 할까요? 처음이라 그런가? 이제 두 번째부터는 하겠지 뭐. 어? 이거 클릭하라는데요. 아, 오 초 기다려서 이걸 하란 말일까? 어, 이거 골드 쓰는 건가? 아, 골드 받는 거구나. 어, 이거 뭐지? 응? 어, 왜 이래, 얘 알겠다. 이거. 오, 업그레이드를 하래요. 진짜 돈을 내라는 건 아니겠죠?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 아, 왜 안 돼? 잘 안 되는 것 같은데요. 자, 이제 유닛도 문제 없을 것 같은데요. 아예 유닛을 공격 안 하고 집만 공격하는 얘 막, 얘인가 봐요. 유닛을 안 공격하는 녀석인 것 같아요. 근데 얘 공격력 진짜 세다. 와, 방어력 좋고. 아레나까지 말할게. 가, 어, 아, 세 번째입니다. 이제 좀 안 봐주겠지. 아, 왜 계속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야. 이, 얘, 이거 지금 핸드폰이 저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고 있어요. 이게 어디? 감일? 유닛 블록이 게임 아닌가요, 이거? 클래시 로얄이 아니라?
오, 상자를 안, 아까 안 열었죠? 지금 열기? 되네요? 어, 베이비로 이거, 이거 좋은 거라고 했는데, 친구가. 프린스도 좋다고 했는데, 아, 프린스. 아, 프린스. 베이비 드래곤도 오, 베이비 드래곤 하나 또 보이네요. 불토하는데? 불토? 우에, 우에. 불토하는데요, 얘? 불토? 오, 얘 공격력 좋다. 불토한다. 우에, 우에. 아, 불토하는데 죽였다. 아, 우리 망했네. 어, 이거 뭐지? 와, 이, 이 무기를 이쪽에 쏜 것 같아요. 어, 이제 끝날 것 같은데. 아니네요. 불토를 더하고 와, 베이비들이. 이름이 나오네요, 딱. 그런데 말입니다. 이 성은 세 개잖아요. 근데 가운데를 깨뜨리면 다 깨지나 봐요. 어, 이름을 붙이래요, 이제.
여기까지.